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ro Tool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파워풀한 몇 가지 에디팅 팁과 컨트롤을 사용한 몇 가지 또 사람들이 잘 모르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몇 가지만 지금 오늘 배울 것만 아마 알으셔도 친구들한테 보여주시면 굉장히 프로툴 간지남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알아볼 건데 일단 여기 앞에 부분 한번 들어볼게요.
'Cause with your hand in my hand and a pocket full of soul, I can tell you there's no place.
이런 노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쪽에 지금 Smart Tool에서 왼쪽 끝으로 가면 이렇게 Trim Tool이 되죠. 근데 제가 만약에 여기 뒤에 부분에서 여기까지 자르고 싶다고 얘기를 들어볼게요. 그런데 지금 이 region이 얼마큼 큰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근데 줌을 해서 봐야 되겠죠. 근데 줌을 하고 싶지 않다 그런 경우에는 아주 간단하게 Trim Tool로 가신 다음에 옵션을 누르면은 Trim Tool의 위치가 바뀌겠죠. 그러면 여기서 원하는 만큼만 잘라주시면은 뒤에 뭐가 있던 앞에 부분만 이렇게 확실하게 에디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보컬이 여기서 들어오는데 만약에 여기서 보컬이 들어왔어야 된다고 쳐볼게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얘를 눌러서 이렇게 옮기겠죠. 근데 그러지 말고 여기를 누르시죠. 만약에 여기를 옮기고 싶으면은 누르고 컨트롤 버튼을 지금 맥이에요. 컨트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Grab Tool에서 이 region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한 방에 이렇게 넘어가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Playhead라고 하죠. 이 부분을 playhead가 있는 부분으로 region을 옮기고 싶으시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Grab Tool로 한번 클릭만 해주시면은 이렇게 싹 움직여요. 많은 분들이 모르셨던 기능이고요. 자, 그리고 Multi-track editing을 하실 때 딱 보시면은 여기 공간이 비어 있고 여기도 비어 있고 여기도 비어 있고 여기도 비어 있잖아요. 그럼 보통 제가 만약에 region들을 합치기 위해서는 Trim Tool로 이렇게 뒤로 가야 돼요. 근데 가다 보면은 어디가 맞닿아 있는 부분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zoom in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하고 fade를 이렇게 넣고, 맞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뒤로 하다 보면 넘어가 버리면은 얘네가 겹쳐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zoom in을 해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만약에 지금 우리의 위치가 확실하게 맞는 부분이고 제가 얘만 이렇게 합쳐야 된다고 쳤을 때 넘어가지 않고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맞죠? 컨트롤 tool 누른 상태에서 Trim Tool 누르시고 더 이상 넘어가지가 않아요. 맞죠? 컨트롤을 누르신 상태에서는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에디팅 하게 되신다면은 컨트롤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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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지금 갭들은 다 채워졌죠? 맞죠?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컨트롤 이렇게 끌어주시면은 이렇게 일일이 손으로 하나하나 하는 것보다 훨씬 리스크도 적고 아주 편하게 컨트롤 버튼 하나만으로만 이렇게 중간중간을 에디팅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에디팅을 고생하셨던, 이거 못해서 고생하신 분들 꼭 있을 거예요. 제가 그랬으니까. 자, 또 이 부분도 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부분을 카피해서 아래로 내려고 싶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냥 내리면은 내릴 수 있고 옵션으로 내리면은 복사할 수가 있죠. 근데 가끔씩 에디팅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혹은 뭐 복사한다고 쳤을 때 똑같이 복사가 안 되고. 근데 이제 정확하게 밑에 아래쪽으로 내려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그래프로 내려 컨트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그래프로 내리시면은 이게 왼쪽 오른쪽으로 가지가 않아요. 아무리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해도. 그래서 완벽하게 옵션 버튼 눌러도 마찬가지고요. 옵션 컨트롤 누른 다음에 내리시면은 정확히 그 부분을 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아까 또 컨트롤 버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에디팅을 아주 쉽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에디팅 할 수 있는 컨트롤과 옵션 버튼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꼭 열심히 배우셔서 한번 자랑 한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강좌는 짧게 마치겠습니다.